NG 몇 번 냈었어, 다른 사람들도. 그 교사 자격증이 처음에는 우리 아이를 위해서 듣는 거예요 라는 부모님들이나 아니면 우리 가르치는 학원생들을 위해서 듣는 거예요 라고 시작을 하지만 사실 가장 많이 힐링받고 가는 거는 본인 스스로죠.
본인 스스로. 네, 진짜.
본인 스스로고 그 다음에 나도 또 나만 이렇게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누군가 듣는 수강생들이 지성미 선생님 너무 좋아요. 지 대표님 폴링인아트 너무 좋아요. 이러면 저 자체도 사실 그게 힐링되는 순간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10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은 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자, 좀 우리가 홍보하고자. <laughs> 안녕하세요. 폴링인아트 아동 심리미술 선생님 지성미입니다. 오늘도 <laughs> 제가 또 누굴 초대해봤습니다. 바로 저희 심리미술 교사 양성과정의 2기 제자인 우리 제 제자를 한번 초대해봤는데 자기소개 좀 해보세요.
지금 아동 미술 학원을 이제 아이들과 만나면서 수업하고 있는 권희선 선생님입니다.
선생님이 아니죠.
아, <laughs> 네네.
원장님이시잖아요. 네.
양재에 위치하는 이제 태즈 아트라는 미술 학원에서 수업을 하고 있고요.
네네. 네, 태즈 아트 제가 여기 이렇게 로고 이렇게 보이고 이렇게 홍보 좀 하겠습니다. 네, 그 자격증반이 10기까지 벌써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시간 엄청 빠른 것
예, 그쵸. 우리 희선이랑도 안지 오래되고 그랬는데, 아동 심리미술 자격증을 따게 된 이유는 뭐예요? 우리 희선 씨는?
아무래도 아이들이랑 만나다 보면 저는 아직 결혼 전이라서 더더욱 이제 아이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알 수 있을까? 이렇게 좀 고민을 하던 시점에 이제 지성미 선생님께서, 원장님께서, 대표님께서 <laughs> 이렇게 하는 그 심리미술 자격증 프로그램을 하시는 걸 보고 이거다 이렇게 좀 번뜩 이렇게 돼가지고 자격증 반에 신청하게 됐고,
<laughs> 우리 전공이 희선 씨가 어떤 거죠?
저는 서양학과 회화 전공을 했어요. 그래서 조금 그 이제 작업적인 것들은 물론 이제 스킬 같은 거는 누구나 이제 겸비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laughs> 미술 입시를 <laughs> 했지만 아이들하고 소통을 하는 데 있어서는 스킬보다 더 중요한 게 마음을 좀 알아보고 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에 예, 심리 미술 프로그램을 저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미대생이라면, 네. 희선 선생님은 심리미술 수업을, 폴링인아트 수업을 듣기 전과 듣기 후로 나눠진 커다란 변화가 있다면 어떤 거라고 보실 수 있으세요?
음. 음, 제일 크게 변화한 거는 집중하는 맥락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이걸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예, 예.
아이들이 집중하게 하는 거? 수업 시간에?
네, 원래는 그 이전에 이제 아이들을 수업을 할 때는 조금 더 작업적인 것들에 치중되어 있다든지, 그리고 저는 좀 입시 미술을 또 입시 미술 학원 선생님도 했었던 케이스라서, 예, 그래서 이제 아이들의 작업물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을 했었었는데, 심리 미술을 하면서 조금 더 아이들과 소통하는 것도, 예, 예, 예.
그런 경력도 있으시죠? 과정에, 결과물보다는 조금 과정에 집중할 수 있게 됐구나.
과정에 대한 것도 그렇고 아이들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눈도 조금 더 이제 시력이 높아졌다고 해야 될까요?
안목도. <laughs>
선생님도 사실 행복해야지 아이들한테 더 좋은 교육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더 이제 직업적으로도 행복감이 좀 올라갔다.
좀 올라갔어요?
네네네.
폴링인아트 듣고?
그럼요.
힐링이 좀 됐어요?
네네, 진짜요. 그림책 프로그램은 정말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약간 그걸 뭐라 그러지? 유레카? 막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아이들하고 그림을 어떻게 그려낼까? 아이들하고 어떤 걸 그려볼까? 이런 것들에 집중을 했다면 그림책을 하면서 조금 더 아이들과 함께 서로를 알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하나의 소통 그런 매개체가 되죠.
네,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우리가 보통 엄마들에게도 아이들과 질문해보세요.
네, 엄청나게. 음,
질문하는 삶을 하세요. 그러면 보통 하는 질문이 "헉, 유치원에서 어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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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교에서 어땠어? 밥 먹었니? 뭐 이런 간단한 질문인데 이 그림책이라는 매개체가 있으면 너 그 그림책 주인공 같다. 지금 하는 행동이 라든지 뭔가 하나의 공통적인 관심사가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면서 아이들하고 정서적인 유대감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뭔가의 그런 소통 매체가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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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것들을 아마 희선 선생님이 심리미술 수업을 통해서 폴링인아트 수업을 통해서 충분히 더 200% 많이 가져가지 않았을까.
음, 음. 그리고 실제로도 그림책을 아이들한테 전달을 하는 전달자의 입장이기 이전에 그림책을 실제로 만나보고 스스로도 힐링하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어, 음, 음. 선생님 스스로도,
네네. 선생님이 좋아야 아이들한테 또 좋은 책을 이제 보여줄 수 있는 건데, 그러면 그 그림책을 통해서 내가 좋은 에너지를 우선 얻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막 이제 알아보고 그림책을 또 다른 것들을 막 다양하게 접해보고 하면서 더 제가 힐링하는 시간도 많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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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원을 운영하는 미술 선생님이시잖아요. 요즘 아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거나 또 요즘 미술 수업에 있어서 중요시 생각하고 계시는 부분은 어떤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아이들을 많이 만나본 사람으로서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인지, 내가 어떤 걸 또 좋아하는 사람인지, 이런 것들을 아이들도 그렇고 성인들도 그렇고 사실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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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실제로도 지금도 마음이 아파가지고 힘든데 내가 마음이 아픈 거조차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방황하죠.
근데 미술 수업을 하면서 아이들을 바라볼 때 제가 가장 뿌듯함을 느끼는 부분이 스스로 그런 응어리진 부분들을 풀어갈 수 있는 것도 미술 수업이고, 그리고 내가 나에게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시간도 가질 수 있는 것들이 미술 수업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내가 평소에 하고 싶은 이야기를 선생님이랑 나누면서 하고 싶은 표현들을 하면서 그러면서 좀 해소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미술 시간이 아닐까. 그래서 예, 네, 네.
그쵸. 치유의 시간이죠. 어떻게 보면 테라피적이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참 필요하다 이런 부분들이 나를 좀 잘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 가르침이 자기가 잘 하고 있는지 방황하는 선생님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런 방황하는 선생님들한테 뭐 해주고 싶은 이야기라든지 또 뭔가 조언이라든지 아니면 나아갈 방향 같은 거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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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항상 제가 보면 희선 씨는 굉장히 트렌드적이기도 하면서 항상 공부하는 그런 제자이고 또 제가 오히려 조언을 물어볼 때 되게 하는 그런 굉장한 그런 도움을 주는 친구라서 우리 앞으로 미술 선생님이 나아가야 될 방향 그런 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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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모두가 좀 같이 소통을 하는 그런 커뮤니티가 많이 많이 발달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근데 그게 다만 프로그램적인 소통이 아니라 아이들이랑 같이 어떻게 하면 더 잘 나아갈 수 있는지, 그리고 저희가 하는 그런 아트 수업을 통해서 어떤 좋은 영향을 좀 선한 영향력을 좀 발휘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고민을 하는 걸 혼자 하지 않고 조금 저희가 사실 전우회라는 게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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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음, 음. 아, 근데 어떻게 보면은 미술 수업을 약간 선생님들이 경쟁자로만 생각을 하더라고요.
또 같이 만나면. 맞아요.
왜냐면 이게 우리가 보여지는 수업이다 보니까 뭐 음악이나 무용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보여지지 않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그 실력을 어떻게 판가름할 수 없고 그러는데 미술은 우리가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블로그나 이런 것들 통해서 자꾸 홍보하고 보여지고 시각적으로 하다 보니까 어?
네네. 너무 시각적이고.
저 선생님이 저렇게 했네? 어, 저 선생님이 저렇게 했네?
음,
이렇게 견제와 이런 것들 속에서 사실 뭐랄까, 우리가 동료라기보다는 약간 경쟁 그런 걸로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데 그런 게 이제 안타깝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음, 음. 맞아요. 네, 그쵸. 왜냐면 다들 장점이 있으실 거고, 다들 잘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조금 같이 융합이 되면서 또 소통의 장이 되면은 훨씬 더 좋은 예, 시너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뭔가 고민을 하고 계신 부분이 있다면, 또 뭐 지금 조금 자존감이 떨어지고 있다, 이럴 때 저희가 이런 식으로 뭐 유튜브로라도 소통을 한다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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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훨씬 더 시너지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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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소통할 수 있는 장을 제가 마련하고 싶네요.
<laughs> 같이 한번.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맞아요. 저희 학원에도 이런 케이스가 있었는데, 오, 그렇군요. 뭐라든지 서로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네, 부분들이.
도움이 되죠. 그래서 제가 희선 씨랑 이제 앞으로 하고 싶어 하는 부분도 우리가 하나의 그런 고민 창구, 그 다음에 우리가 뭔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으로 약간 정말 미술 선생님이고 기존에 학원 운영이나 홈스쿨을 하고 계시지만 고민 상담이라든지 아니면 컨설턴트를 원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것들도 우리가 좀 의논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laughs> 음, 음. 네. 네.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도 모색하고 있어요. 근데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제가 진짜 코로나 때문에 우리 요즘 서초동이 제일 확진자가 핫해요. 그래서 정말 너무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이라는 생각도 들고, 또 한편으로는 얼마나 많은 다른 학원의 선생님들도 코로나 때문에 힘드실까라는 생각에 사실 걱정되기도 하거든요.
<laughs> 음, 음.
어때요, 희선 선생님은 코로나의 영향?
저희도 물론 봤죠, 당연히. 그리고 움츠러들 수밖에 없는 시기고, 조심을 해야 되고 하니까.
네네네.
근데 이럴 때일수록 조금 더, 저희 방향성도 다시 한번 모색해보고, 서로 이제 소통할 수 있는 부분들을 소통하면서 재정비?
그쵸.
재정비를 1년간 해서 조금 힘들긴 한데, <laughs>
뭔가, <laughs>
근데 뭐 내년엔 조금 나아지겠지 하는 기대로, 예,
맞아. 앞으로에 필요한 것들이 이런 심리적인 거라든지 아니면 예술적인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하고, 지금 우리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오히려 비대면으로 교육을 하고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아, 정말 1대1로 수업을 하고 사람과 사람이 대면을 해서 수업을 하고 교육을 하는 게 얼마만큼 중요했던가에 대해서 어머님들이나 또 선생님들이 더 느끼시는 그런 시기가 돼서 아마 코로나가 끝나면 엄청난 교육에 붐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대비해서 우리가 조금 미술 선생님들이 힘내셔서 그 붐을 대비하는 그런 시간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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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 <laughs> 음, 음, 음.
고민을 나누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격증반 신청하셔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또 이렇게 후기이자 또 저의 실제적인 제자를 오늘 사실 유튜브 촬영 안 하려고 그랬잖아요.
<laughs> 네, 정말요.
예, 할 생각도 없었는데 우리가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정말 강추드려요. 이유는 들으면 들을수록 진짜 뭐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한 시간이 되더라고요.
<laughs>
그건 정말 아이들을 위해서 여기에 왔지만 나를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해 나가야 되는지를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와 보셔야지 겪을 수 있어요.
<laughs> 말해서 몰라.
네.
겪어봐야 되는데.
네, 맞아요.
전국 방방 곳곳에 폴링인아트가 그리고 또 우리의 좋은 미술 프로그램이 선생님들이 도움되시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사실 우리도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느끼잖아요. 얼마나 불안한 시대고 또 아이들이 얼마나 정서적으로 안정이 필요하고 또 아이들과 부모들에게 우리가 정말 어떻게 보면 일개 학원 선생님일 뿐이지만 좋은 영향을 미쳐서 아이가 뭐랄까 인생에 있어서 아니면 유년기나 이런 때 조금 변화할 수 있고 좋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면 굉장한 우리의 그런 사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제가 이렇게 나타나는 빛깔이랑 또 우리 희선이가 가지고 있는 빛깔이 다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떤 또 빛깔을 가지고 있는 그런 선생님들을 만나서 제가 또 그 빛깔을 찾게 해줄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와 희망으로 저도 자격증 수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혹시 선생님이나 부모님이나 또 미대생들이 있다면 우리 심리 미술 자격증 교사 양성 과정에 문을 두드리셔도 괜찮다는 거를 홍보하고 싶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태즈 아트에서도 많은 학부모님들과 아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으로 정말 우리 희선 씨만이 갖고 있는 그런 컬러 감각이라든지 아니면 또 스토리를 풀어내는 능력이라든지 제가 본 희선 씨의 장점이 아이들에게도 잘 전달돼서 그런 좋은 심리 미술 플러스 또 현대적인 미술을 할 수 있는 그런 감각적인 미술 선생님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laughs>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볼게요. 안녕! <laughs>